잠깐만 앉아 계시면 안 돼. 쪽팔려. 아니, 우리 봉삼이 단장님 잘하시죠? 예. 너 집에 아직 안 갔니? 원래 원래 공연단이나 예술단이나 대빵들은 사람 없으면 원래 마이크를 안 잡으시는데 우리 봉삼이 단장님 워낙 인간성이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봐봐. 얼마나 잘생기고 키도 크고 은경이 저놈의 진짜 내가 먼저 자각보는 바람에 내, 내가 놓쳤잖아. 원래는 내 이상형이었거든. 아유, 감사하고 고생하셨어요. 앞대가리 저기 사람 뭐 너 주둥이 안 다물을래?
단장님 파이팅.
봉삼이 들어갔는데 봉삼이를 어디서 자꾸 지랄이래 이것들이 그냥 뒤질라고 그냥.
봉삼이 파이팅.
봉삼이 뒤졌다. 그냥. 아유, 우리 봉삼이 좋아하시는 우리 여성 팬들이 많아갖고 우리 연 우리 은경이 단장님 긴장 바짝 하셔야 돼 진짜. 어머, 모르셨어요?
팬이에요.
에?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안 궁금해.
짝지를 하더라.
안 궁금해. <laughs> 아, 우리 저 애기는 소속이 어디야?
양산.
양산. 집구석이 어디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 어, 아드님?
공주 공주.
딸이야. 어머나, 생긴 게 잘생겨갖고 미안해 아가. 공주님이세요? 아니, 목소리가 나랑 비슷하다 너희야. 어떻게 <laughs> 개고시럽게.
노래도 잘하더라.
어, 너가 아버지가 너도 막걸리 먹고 만들었냐? 우리 아버지가 저를요. 어, 저 껍데기 막걸리 먹고서 만들어가지고 목소리가 이렇게 이쁘디야. 아유, 지금 사연이 길어. 어, 나중에 어, 사연을 제가 말씀드려 삼 박 사 일 건이네. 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어, 전화 두고로 들어갈 거야?
갈게 톡으로
너 전화번호 알아?
안 해줄게.
내 거가 궁금한 거야? 네 거가 궁금한 거야? 네 거는 안 궁금해요, 성님.
문의
아, 여기 여기 여기로 문의하십시오. 아우, 품바 공연 많이 보셨네. 그지 많이 따라다니셨지? 어, 저기 주둥이 까는 거 보면 나보다 멘트가 더 세. 어, 우리 별로 단골 스님 안 좋아해. <laughs> 앉아. 젖이 그렇게 무겁냐? 내 젖보다 더 크냐? 어? 젖이 무거워서 안고 있어. 아유, 뒤지집애가 똑같네. 언제 앉을겨?
아니 서가 있어서 우리 예의상.
아우, 고마워요. 감사드립니다. 누구냐 깠냐? 대낮부터 시커먼 선글라스 쓰고 그래? 어. 아유, 지나가시는 분들, 아유, 왜 끄트리를 앉아? 끄트리 좋아야? 어? 끄트리 좋아하세요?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어. 어, 지금은 어, 보시, 아, 보일러를 가는겨? 아까 봉산이 할 때가 아니 왜 나 할 때가 아니. 누구들 참 싸가지 없다 저것들 그냥. 감사드리고요. 한 바퀴 돌고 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래도 잠시나마 저렇게 어, 머물렀다 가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고맙습니다. 아, 우리 동그라미, 아, 우리 공연단 사랑해주신 분들이 저렇게요. 어, 싸가지가 있어요. 어, 딱 좋아하시는 분 보고 딱 가잖아.
개싸가지 그냥. 그래도 한 곡에는 노래 한 곡이나 듣고 가지 어디 그냥 가냐. 감사드려요. 오늘 저희랑 같이 퇴근하실 거죠? 딱 얼굴 보니까 그런 것 같네. 어, 아이고 우리 저기 여사님도 그러셔요. 어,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 인상이 너무 좋다. 어떻게 웃는 모습 그렇게 재수없어요? <laughs> 아유, 처음 뵀죠? 예, 고맙습니다. 같이 처음 뵙는 것 같아. 다 여기 처음 뵙는 것 같아. 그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분들, 어, 바닷가 나가면요, 어, 땡땡 얼어요. 지딩이도 얼고, 콧구녕도 얼고, 어, 보이는 구역은 다 얼어. 가지마고 추워, 추워. 몰라, 거기 생아니 바닷가 가면 볼 게 뭐 있어. 어, 바닷밖에 더 있어. 여기에서 앉아 계시면, 어, 그지 같은 얘기 얼마나 재미나게 놀아드릴 거요. 어, 그 붕어빵 만나게 좀 사 먹고, 그 옆에 그 장어집 우리 성님은 계시도 못했대요. 그리고 우리 건너편이 저기 거기 식당 보시죠? 저희 저기 어 동그라미 공연단 직영 식당입니다. 늦은 점심 안 잡수신 분들 하나 국물에다가 세주 한 잔씩 하셔도 괜찮고, 어 동동주에다가 파전 한 잔씩 때리셔. 어 기경오잖아 축제장에. 그런 괜찮아 괜찮아. 야, 공부 못해도 돼야 아프지만 말어. 공부 잘하면 뭐할겨. 맨날 병원 왔다 갔다 하고 부모님 속썩이면 그것이가 어 효녀가 따로가 없다. 공부 잘 못해도 된 게 건강해라. 잘 먹고 똥 잘 싸고 그게 최고다. 내가 이 말을 알아들을까? <laughs> 돈이 있, 아, 돈이 있는 사람들이나 돈 없는 사람이나 아, 똑같아. 돈 많은 사람들, 잘 배운 사람들, 명예 있는 사람들, 그분들 이십오 시간 사는 거 아니네. 똑같아요. 똑같이 이십사 시간 살아, 이십사 시간. 어, 그런 게 하루를 살아도 어, 이십사 시간이 하루가 갑니다. 어, 하루를 살아도 짜증내고 살지 마라. 짜증내고 살아도 하루가 가고 웃으면서 살아도 하루가 가네. 여러분들 여기 오신 분들 진짜 어, 마음이 건강하신 분들이야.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 응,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아야! 아야! 아들! <laughs> 이모 주둥이까지 똥구녕 들이대고 싶니 너는? 어? 아판을 좀 보여줘. 아판을. 어? 너는 오뎅 거기서 샀으면 거기서 자빠져 먹지 왜 남의 집 구석에서 오뎅 먹고 있냐? 야, 그렇다 가냐? 아이, 그냥 한 소리지. 예. 아유, 제가 아직 각설이 멘트를 이해를 못하는구나. 그냥 이모가 아는 한 소리야. 안 거, 안 거. 그냥 장난 한번 해봤다. 아유, 진짜 안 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하는 소리요. 어, 앉아. 쉬었다가, 어, 고마워. 아유, 아파 보니까 잘생겼네. 아이고, 그렇게 안 놀다 가셔. 이?
저긴 이렇게 저기 물을 잔뜩 싣고 가느라고. 소풍 같은 인생, 인생 잠깐 왔다 가는 거야. 내일 갈지 십 년 있다 갈지 어 오십 년 있다 갈지 몰라. 오늘 하루 지금이 중요한 겁니다. 흔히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바닷가 한번 돌고 오세요. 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른들이 흔히 하는 말씀들이 있지. 세 가지 금이 있답니다. 세 가지 금이. 스님 알아? 아실 것 같아. 어, 세 가지 금이 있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옷간에 그 무늬가 없으면 사는데 좀 힘들어. 그쵸? 황금, 돈이 있어야 돼요. 황금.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음식 드시는데 간이 안 맞으면 맛대가리가 없다. 진짜 아무리 맛나게 음식을 해도 소금, 소금이 필요합니다. 짭짤한 소금. 세 번째, 지금. 지금이 가장 좋을 때요. 지금이 세상에. 이건 누가 내가 빡 만들어놨나? 세상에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어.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어보겠어? 여기 우리 집구석이나 오시니까 이렇게 좋은 얘기 들어보는 거요. 몇 분 안 계시지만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하면 딴 동네 가면 박수치고 막 그러던데 이 동네는 어떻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모르나 봐. 이렇게 좋은 얘기를 들을 줄. 아유, 아유 아버님 나오셨어요. 아유 진짜게. 아버지 혼자, 엄마는? 아, 여기가 세트야? 그 집구석에 뭔 일 있어? 왜 이렇게 뿔뿔이 이상가족이 됐디야? 어? 여기가 따님이세요? 그럼 아버님 아니고 오빠구나. 오빠 미안해. 언뜻 여기 감기가 걸려갖고 내가. 어? <laughs> 아유 세상에 따님이 성격이 기가 막히다. 어릴 때 제 모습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 거지 쫓아다니다가 이게 거지 됐잖아. 거지 구경 다니다가 엄마 아버지 그냥 구경 가는데 쫓아다니다 거지 됐어. 너도 조짐이 심상치 않다 야 애기야. <laughs> 애기 이름이 뭐요? 희정이. 아이고 얼굴도 이쁜데 이름도 이쁘다 야 너는. 진짜게 훌륭한 사람 돼? 응, 훌륭한 사람 되고. 아유 나가 어떻게 아유 씨부랄까 담배를 끊든지 해야지 뭐가 지가 맛이 가갖고. <laughs> 아유 우리 어제 연수 선배님 맨날 그러더라고. 담배를 끊으라고, 담배를 끊으라고 그러는데 담배를 못 끊어. 어, 차라리 남자를 끊든지 해야지. 그 두 번째 노래 혹시 뭐 듣고 싶은 노래는 없으시지?
인생.
누구의 인생? 인생이 있잖아. 이 반지개 찍으면 한 삼십 곡이 나와.
모정이.
모정희 선생님 인생, 우리 모정희 선생님 원래 큰 무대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안타까워 죽겠어 진짜. 막 거지 집구석만 다니시면 노래를 부르셔갖고 너무너무 사람이 좋으세요. 모정희 선생님이 노래도 잘하지. 조금 인물이 좀 딸려서 그렇지. <laughs> 노래 기가 막히게 하시고 인간성 좋으시고 우리 후배들을 얼마나 챙기시는지 진짜 큰 무대를 얼른 얼른 보내드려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은 잘 못했지만 어, 저 인생 반죽에 없지 칠래야. 없대 없대 없대. <laughs> 뭐 우리는 있잖아. 없어 없지? 단장이야! 지만한 걸 저기 입에 주중에 쑤셔넣고 있네. 지만한 거를. <laughs> 아이씨, 있어요? 어제까지 없었는데. 있냐? 아, 나 지금 저거 배지게 생겼다. 언니 왜 이렇게 인생을 진짜 그래? 인생을 우리 이제 단장님이 잘해. 우리 임경이가. 아, 나 이제 이리 하고 아유, 단장을 자르려고. 좀 땡기라. 몇 개만 땡기라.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느냐 돌고 돌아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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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나 여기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나 진짜 이게 처음 불러본다. 어. 우리 품바 선배님들이 부르는 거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처음 불러봐. 처음 불러보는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뭐 갈라면 앉으시고 갈라면 얼른 앉으셔. 왜 그냥 왔다 갔다 간을 봐. 마탱이 속타 뒤집었네. 얼른 앉으셔 오빠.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냐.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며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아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럭저럭 흘러가는 것. 야, 잘했어요. 아, 진짜 잘했어요. 저 처음 불러봤어요. 아우, 어? 하나 더 하려고 했어요. 주둥이 맞고 주둥이 갖고 있으라고 그냥 단장님이 주시는 거야. 너 괜히 연맥이는 자리고 단장님이 태그박 엄청 좋아. 어, 이거 먹으면서 어, 주둥이 갖고 있으라고. 아유, 이제, 아유, 오빠 어디 갔다가 가는 길이야 오는 길이야. 단장님, 어, 여, 제가 드린 게 아닌데 왜 저를 주세요? 전 엿장사 아니고 공연자고요. 엿장사는 윤경이가 엿장사예요. 윤경이 드리세요. 기, 기분 나쁠라고 그래. <laughs> 바다가 가시려고? 갔다 오셨어? 하, 가다가 나한테 저기 걸렸구나. 딱 걸렸구나. 아유, 여기 저기 가시 거시기 거시기 하신 분이세요. 진짜 두 분이서 죄송하지만 몇 년 해로 하셨어요? 사십팔 년? 징그럽지도 않아, 성님? <laughs> 좋아요. 우리 오라버니가 인상이 참 좋으시다. 우리 언니도 그렇고. 자제분은 몇인지 여쭤봐도 신뢰가 안 될런지 모르겠네. 자제분은 아들만 두 분이세요. 그러면 평생 두 번 했어 이거? 다복하시다. 진짜 다복하시다. 아유, 아가 고마워. 우리 엄마가 참, 아유, 고마워. 음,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세요, 성님?
모르지, 우리 이제 왔는데 어떻게 알아?
유장사, 유장사, 유장사. 어, 이게 엿 팔아가지고 먹고 사네 이렇게. 어, 집 궁금하시면은 엿 하나 팔아주실까 싶어서 그냥 들이댔는데 어떻게 엿 하나 팔아주실라? 어, 알라, 어야 엿 하나 들이대고. 아유 세상에. 어, 아유 봉이야. 다음 테는 그냥 거시기 하면 나 콘돔을 꼭 갖고 다녀. 그러니까 사고를 치지. 너 어떡할래. 큰일 났다 야. 어, 그러면은 노래 하나 더 해야지. 그럼 그거를 오래간만에 그거 아까 노래가락 차차차라고 있어요. 어, 노래가락 차차. 어?
콘돔 여기 있어.
<laughs> 아, 인연이 언니가 본 얘기다 따지고지라. 나는 그냥 아무도 그걸 알아. 콘돔이 뭔지도 몰라. 그냥 남들이 하는 얘기 주워듣고 그냥 씹으리는 거야 그냥. 노래가락 차차차라고. 여러분 제가 차차차 하면 얘 너는 잘하겠다. 너 차차차 아냐? 네가 차차차를 한번 해줘. 그 뒤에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오빠도 제가 노래가락 차차차차차만 세 분, 그 둘, 여섯, 일곱 분이서 어, 차차차를 한번 해주세요. 차차차. 어, 제가 차차차 한번 옆에서 같이 해주시는 게 노래, 이게요, 관객이랑 같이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어. 하, 우리 단장님 오늘 왜, 저, 왜, 저, 왜 이러고 다니? 저 왜 저?
아니 신랑만한 걸 왜 두고 다녀? 신랑만한 거를. 신랑 사이즈가 그만해. 저 옆하지 말고 그 가래떡 팔까요 오늘? <laughs> 단장님 여기다 팔는데 가래 어제는 커피 팔라고 저 이게 밥값했어요. 커피 엿을 안 팔려가지고서 치우셔갖고 커피 한 잔에 만 원씩 팔았다 우리? 그래가지고 어저께 경비 간신히 했어요. 어저께 얼마 팔았냐고 좀 물어봐. 어저께 얼마 팔았냐고 좀 물어봐.
어제 사람 많던데.
그러니까는 어제 사람 많았다니까 얼마 팔았냐고 좀 물어봐. 어저께 매상이 얼마냐고 물어봐.
많이 팔았는데.
그쵸, 많이 팔았어요. 어저께 우리 이십일억 삼천이백칠십오만 원 팔았어요. 우리 그렇게 많이 팔았고요. 우리 오늘 일 안 해도 되는데 내일까지 약속이라 어찌 해야 돼. 우리 어저께 파는 거요. 내년 일 년 동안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단장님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해자 근무를. 그리고 어째 <laughs> 아니 오빠 그러자고 한 소리가 아닌데 똑같? 아우, 세상에 두 개인데 만 원 주냐? 원래 하나에 만 원씩. 단장님 떡 얼른 구워. 계속 구워. <laughs> 한 가락지에 오천 원이에요? 아셔요? 아, 안 맥히네 오늘은. <laughs> 진짜. 아이고, 이 떡값이란다. 야, 안 주셔도 돼요. 그냥 또 안면 있다고 단장님 또 드리는 건 안 주셔, 안 주셔도 돼. 그 노래가락 차차차 해놨냐? 하, 아무거나 줘, 아무거나. 이 누나가 뭐를 소화가 안 되겠니? 뭐를? 어? 찔릴 것만 소화가 안 되지. 바보야. 가자. 가자. 이게 빠른 거냐? 이게 빠른 거야? 믿음 변경을 쳐. 믿음 변경을. 바보야. 누세 누세 젊어서 살아. 네가 지면 떠나니 화구는 십일억이요 다이던 차면 기운 아니다. 아이시고 저이시고 차차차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차차차. 아니 방편 파랑궁정 아니 노지를 못하리라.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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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아무도 안 하네. 아이씨, 아 쪽팔려. 차차차 해주세요.
가세 가세 사천년대로 늙어나기나 구경가세. 인기지근 일장의 춘모 둥글둥글 살아나가자. 아이씨고 자이씨고 차차차 차차차 지마자 좋고 차차차 마루붕봉 더 시절에 많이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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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차차차.
우리 아버지 엄마는 모르는 거야. 다음부터 이거 하지 말자. 야, 한 번 했다 더 했다가 모가지 터지겠다. 야, 트금하겠다 트금. 어, 아미새 가자 아미새. 어, 아, 아, 내가 하도 있잖아 거시기 해갖고, 어, 거시기 해갖고. 음. 그리고 화, 화려한 인생이 있어. 동호 거. 어, 그거 한번 해보자. 아. 그거 하고, 아니야, 아미새 하지 말고 동우의 화려한 인생. 화려한 인생. 인생은 어, 하루 밥 세 끼를 처먹고 살든 두 끼를 처먹고 살든 다 대각박 속에는 화려한 게 들어있어. 그렇게 여건이 어, 주어지질 않아갖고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요. 화려한 인생 동우. 그게 평상시에 한글 공부 좀 해라. 한글 공부. 공부 좀 해, 공부 좀.
신랑 될 사람한테 좀 잘해라. 어제 결혼식 어제 결혼식 했잖아.
저희 어저께요 단장님이 우리 저기 칠레품바가 사실은 여자 대각박을 저렇게 핑크색으로 뒤집어 써서 그렇지요. 아, 쓴 놈이에요, 쓴 놈. 저는 암놈이고요. 쟤랑 저랑 어저께요 저 붙었었어요. 저 붙어갖고 아우 애가 물건이 시원찮아갖고 내가 올라 아 여기 아 애기 있구나. <laughs> 대낮부터 성인 방송 들어가려니까 네가 도움이 안 되냐.
아이 아니야.
야 너 잠깐 기대기 막아봐.
아이 아니라.
너 기대기 잠깐 막아봐.
야, 아, 아니랄게.
애기예요.
나이가 스물세 살인데 알아 말라.
애 스물셋이야. 너 어디 스물셋 어디로 먹었니? 어? 너 스물셋 어디로 먹었니? 얘 저기 초등학생 아니야. 초등학생 아니에요. 진짜 스물셋이에요. 처음 봐갖고.
스물세 살이라니까요?
진짜? 어, 미안해. 어, 아우는 미안해. 나, 나 미안해. 키대로 세상 나이를 얘기해갖고 빠마 잘 나왔다. 야, 미안하다. <laughs> 어, 그래갖고 어저께 저기 거시기 보시냐 우리 이제 칠레품바하고 어, 저 붙어갖고요. 우리 이제 그저 오, 이제 칠레품바 여기 팬 들어오시면요 여사님들 제 이제 못 잡아요. 제 거예요 이제. 어, 그 여러분들 유튜브 꼭 찍어서 올리세요. 칠레 거와 마탱이 거라고. 칠레는 마탱이 거다. <laughs> 콩순이 언니가 칠레한테 침을 발라갖고 어 자기 자파트리기 전에 제가 어저께 자파트렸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거 행사 어, 끝나고 일월 일일 날 저희 정식으로 혼인신고하고 어 저 이제 땅 따따 이거 할 거예요. 어, 어, 제 봉삼이 품바님이 어, 주례 봐주시고 윤경이 품바님이 사회 봐주시고 저희 약속 다 했습니다. 칠레야 괜찮지? 너랑 나랑 음, 이 팬도 조팽이 치는데 너 혼자 처먹으니까 맛있냐? 이 띠떼끼야. <laughs> 어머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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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언니? 어디가? <laughs> 쟤나 그 있잖아 손목 갖고 다니다 눈구에 쓰신다. 버리고 가. 제가 잘 갖다 버릴게요. 거기다 버리세요. 어 저희 여기 식구 중에 환경미화원 출신이 하나 있어요. 그 쓰레기 잘 줍는 애가 하나 있어요. 어. <laughs> 아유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그 식구들끼리 노는 거야. 칠레가요 눈이요 대급하게 붙었어요. 감히 저 같은 거 먹겠어요. 조도 안 먹어요. 조도. 여기 김태희가 와봐요. 먹나. 아이고 이 고자를 안 서서 못 먹어 저도. <laughs> 칠레 미안. 아네 미쳤나봐. 너는 야 돈 안 벌고는 뭘 처먹고 있어 개야. 또 돈이나 벌지. 같으냐. 아싸! 템포 땡기자. 나 지금은 가진 건 없지만 그 누구보다 배짱은 두둑해. 나의 가슴에 커다란 꿈이 있어. 그래서 난 오늘도 사는 거야. 가자. 만들어지게 겁나게 살아야지. 이왕이라면 쿨하게 살아야지. 아, 세상에 여자로 태어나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 화려한 인생을 꿈꾸며 오늘도 나는 나서 인생을 꿈꾸며 오늘도 뜨겁게 나선다. 어차피 한번 사는 인생 후회도 미련도 없이. 너 지금은 가진 거 없지만 그 누구보다 배짱은 두둑해. 나의 가슴에 커다란 꿈이 있어. 그래서 난 오늘도 사는 거야. 멋들어지게 벅나게 살아야지. 이왕이라면 쿨하게 살아야지. 아, 세상에 여자가 태어나 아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 화려한 인생을 꿈꾸며 오늘도 나는 간다. 못 늘어지게 벅나게 살아야지. 이왕이라면 쿨하게 살아야지. 아, 세상에 여자가 태어나 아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 화려한 인생을 꿈꾸며 오늘도 나는 간다.